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니다.
네, 오늘 라이더 할 건데요.
최고로 깨기.
네, 오늘 컨텐츠는 최고 기록을 깨는 겁니다.
아, 오늘, 온,
제가 지난번에 라이더가 초기화됐다 그랬었는데 제가 다시 백사십으로 올렸어요. 근데 진짜 아이고 백사십을 넘기려고 그랬는데 백사십이 딱 죽었네요. 어떡해. 아유.
양파링?
어, 네. 아, 양팔이 아니라 환풍구 나왔어요. 환풍구. 어쨌든 오늘은 자기가 원하는 차로 지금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그,
랜덤 차로 하기.
어, 최고 기록을 깨는 그런 컨텐츠를 할 거예요. 저는 일단 이 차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되게 좋은 차 있네. 그치, 누나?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더가 되게 지난번에 영상 올렸을 때 라이더 실력이 많이 떨어졌다 그랬잖아요.
네, 저 많이 올,
진짜 많이 떨어졌어요. <laughs> 여기서 죽을 정도면 진짜 많이 떨어졌어요.
원래 한 번에 오십 갔었는데.
그냥 예전엔 기본이 오십이었는데 이제는 오십 가는 것도 어려워요.
처음부터 백 가겠는데? 사십 뭐야?
벌써?
응.
너 최고 기록은 얼만데?
응? 백십이.
백십이?
아, 내, 내 최고 기록은 백사고.
아니, 너 핸드폰 기기에 저장되어 있는 걸로.
백십이.
뭐야 이거?
백십이야.
<coughs> 여러분 이런 경우 좀 황당한데요? 버그 걸렸어요.
누나가 저번에 그, 누나가 내, 그, 최고 기록에서 백십이야.
날라갔어요, 날라. 그래, 그럼 그거 깨야 돼.
백십이를 어떻게 깨?
아.
어떻게 구해서 죽어.
아, 진짜 내 라이더 실력이 죽었나봐. 저승길 갔나봐.
나는,
신과 함께 해가지고, 어, 뭐야, 신과 함께 가가지고 다시 데리고, 데리고 와야 되나?
난 좀, 난,
너는 너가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난 별로. 아, 삼십오. 아, 이런 데서 죽을 데가 없는데.
요즘에 라이더가 인기가 없어졌어요.
네.
여러분이 하는 게임 있으면 좀 추천해주세요.
저 추천할 거 있어요.
무슨 게임 할지 모르겠어요.
추천할 거 있어요.
무슨 게임이요?
황소날리기 저번에 말해줬잖아요.
아, 그 조만간 한번 찍어야겠네요. 은빈이가 요즘 또 그, 그 게임을 하느라고. 저는 요즘에 게임 말고 웹툰에 지금 재미 들려가지고 웹툰 보고 있거든요?
여기서 죽을 수는.
오, 여기 원래 두 바퀴 돌았는데 너무 이제 무서워.
야, 어떻게 좋은, 좋은 차로. 근데 좋은 차로 써도 자기 실력이 있어야 백을 갈 수 있잖아요.
응. 오, 오십 넘었다. 여기 정수 구간이죠? 개꿀. 오케이. 와, 십 점 실화냐. 근데 죽, 오, 안 죽었네. 오, 백 넘는 각? 어, 여기 좀 한 타임 쉬고 갈게요. 오! 버그 좀 쓰고 갈게요. 오! 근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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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이제 그냥 가야겠다.
안 돼!
오! 오!
<coughs> 백, 백 갔다.
오! 백, 백, 백 하나?
백 갔어.
잠깐, 여기서 죽으면 안 돼. 방심하다 여기서 죽을 수도 있다고! 와, 백 갔다. 여러분, 제 지금 최고 기록 백사십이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돼요. 오, 맵 좋아, 맵 좋아.
오, 양파링의 저주.
오, 백오, 백오. 하지마.
헤헤헤. 다음 양파링이 나오게 해주세요.
오, 오.
이렇게 먼저 가면 허무합니다.
오, 여기도 한 타임 쉬고 갈게요. 무서워, 무서워.
허무합니다. 양파링이 나오게 해주세요.
오케이, 안 나왔어, 양파링.
이 다음이. 우리 다음에.
오, 오, 오. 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와, 이럴 수가, 씨.
<laughs> 무서운 노래 들었어, 그래서.
안 돼! 아! 제발 리바이브! 어, 그렇지! 리바이브! 광고 보고 올게요. 네, 여러분, 리바이브를 썼는데, 이게 과연 환풍구를 통과할 수 있을까요? 아! 아, 좀 더 빨리 갈걸. 백삼십삼, 아쉽네요. 뭐지? 갑자기 또 백을 넘었어? 이게 라이더는 약간 이상해. 라이더는 첫째, 맵 운이 따라줘야 돼요. 둘째, 이제 실력이 있어야 돼. 셋째, 약간 차가, 차가 좋아야 돼.
오, 양파링 깼어!
네.
양파링 깼어!
올, 근데 나 이거 왜 부스트 안 먹고 그냥 죽니?
요즘 라이더 실력이 떨어졌지만, 양파링 깨는 건 되게
제가 요즘에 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나 이렇게 가, 왜?
나이스, 야, 나이스 망치 깼고. 안 돼!
<laughs> 죽었어?
아니, 반반에서 죽었.
요즘 이 차가 좋더라고요.
오, 오, 오! 버그.
오!
아까 전에 누나 광고, 누나, 누나 봤지?
오, 뭐야! 오! 왜 이래, 얘?
누나 광고 올 때 나 버그 걸렸던 거.
응.
<laughs> 아, 바닥에 근데 왜 그 뾰족한, 그 뾰족한 거 있어서. 역시 버그라이더야.
어, 왜 이래? 안 돼! 아! 아깝다. 어? 이상한데?
빨리 보석을 만을 넘어야 돼. 그래야 차를 많이 뽑을 수 있어.
나는 지난번 라이더가 초기화돼서 사천밖에 없어.
사천 벌써?
응?
난 팔백이십육인데?
<laughs> 너 요즘에 라이더 많이 안 하잖아.
음.
나도 많이 안 하긴 했지만 그 보석 먹으려고 가끔씩 들어왔었어. 그래서 조금씩 갉아먹었지.
되게 시끄럽네. 어우, 삼백이십. 나이스. 아, 천.
오, 오르르르. 와, 길어! 아! 아, 백사십 넣고 싶은데. 오!
고민보다 고.
다행, 다행이야. 오. 이번 약간 속도가 붙었어요. 벌써 육십 넘었죠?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응? 뭐야, 이게? 응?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사 점 뽑아먹기. 아, 아깝다. 오야. 여기서 사 점 한 번만 뽑아먹고 갈게요. 아, 삼 초 깨졌어. 아, 이렇게 이 점 뽑으면 안 되는데 사 점 뽑고 싶은데. 안 돼! 뒤로 와. 아, 무섭다. 그냥 가야겠다. 아, 저 사 점 뽑아먹고 싶었는데. 실패네요.
실패는 없다.
오! 꺄우! 오! 오! 괜찮았어. 오, 또 백 점 가겠는데? 백 점 갈 것 같아요. 뒤에 양파링만 안 나오면, 오? 뭐야? 백 갔는데 또? 오, 잠깐! 아! 아! 오, 리바이브. 그렇지. 광고 보고 올게요. 네, 여러분, 광고 보고 왔습니다. 아, 여기서 실수해가지고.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양파링 나오다니. 조금 앞으로 가서 부스터를 받고 뒤로 백도해서 조금.
아까 전에 칠십일에서 죽었어.
양파링 넘쯔. 아! 아, 딱 일일일에서 죽었어. 일일일. 아, 아깝네요, 여러분. 이거 이게 백사십 넘는 최고 기록 넘기는 나중에 라이브 방송을 한번 찍어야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시고요. 어, 저희는 더 다, 나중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